반갑습니다. 이상원 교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교회에 안 나가도 믿음만 있으면 괜찮나요? 입니다. 이 주제는 청소년 미래 세대의 고민 일, 헌 제칠 부 헌금, 찬양 주일 여덟 개 주제 중에서 세 번째 주제입니다. 이런 질문이 제시되었습니다. 교수님, 교회에는 다니지 않으면서도 자신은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람이 있어요. 정말 교회에 나오지 않아도 하나님만 믿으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건가요? 네, 이 질문에 대한 저의 답변입니다. 많은 사람이 고민하는 문제를 우리 친구가 질문해 주었군요. 이 질문에 대해서는 우선 두 가지로 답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째로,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 위에서 죽으신 메시아이심을 믿을 때 주어지는 은혜의 선물이에요. 그 외에 다른 어떤 조건도 덧붙이면 안 되죠. 심지어 교회에 다니느냐 다니지 않느냐도 조건으로 덧붙일 수 없어요. 예를 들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예수님 양편에서 같이 십자가에 달렸던 두 강도 이야기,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한번 살펴볼까요? 한 강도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보고 만일 그리스도의 것이 확실하다면 예수님 자신과 자기를 구원해보라 라고 빈정댔어요. 다른 한 강도는 빈정대는 강도를 꾸짖으면서 자기들은 죄인이지만 예수님은 죄가 없는 분임을 고백하고 이어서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라고 말하여 구원을 요청했어요. 그러자 예수님은 아무런 조건도 달지 않고 바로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심으로써 이 강도를 구원해 주셨지요.
이 강도는 한 번도 교회를 다녀본 일이 없는 사람이었지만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을 한 것 하나만으로 구원을 받았어요. 둘째로, 교회 밖에는 결코 구원이 있을 수 없어요. 이 말을 들으면 아마 우리 친구는 혼란에 빠질 거예요. 바로 앞에서는 구원도 교회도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고 했는데 지금은 또 반대로 이야기를 하니까요. 왜 이렇게 말하는 건지 설명해 드릴게요. 그 이유는 제가 첫 번째 말하는, 말할 때 생각하는 교회와 두 번째 말할 때 생각하는 교회의 의미가 서로 다르기 때문이에요. 신학자들은 교회를 두 가지로 나누어서 생각한답니다. 하나는 지상의 교회이고 또 하나는 천상의 교회이지요. 지상의 교회는 성도들이 이 세상에서 함께 모여 예배하는 공동체를 말해요. 이 교회는 서울이나 부산과 같은 일정한 지역에 있기 때문에 지역교회라고도 부르고, 또 우리 눈에 보이는 살아있는 사람들의 교회이기 때문에 유형교회라고도 해요. 지상의 교회는 두 명 이상의 사람이 모여서 정기적으로 예배를 드리는 모임을 가질 때 만들어질 수 있어요. 예수님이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에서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은 지상교회가 성립될 수 있는 최소한의 조건을 밝힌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지상교회의 특징은 불완전하다는 점이에요. 왜냐하면 첫째로 사람은 눈에 보이는 말이나 행동으로 다른 사람의 깊은 마음속까지 판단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지상교회는 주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는 성도들로 구성되어 있는데 실제로 그렇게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속마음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따라서 지상교회에 다닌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 것은 아니에요. 지상교회 안에 신자와 불신자, 즉 알곡과 가라지가 섞여 있지요. 지상교회가 불완전한 두 번째 이유는 구원받은 사람은 누구나 지상교회의 성도라고는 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앞에 말한 강도가 그 좋은 예지요. 또 어떤 분은 평생 신앙생활을 하지 않다가 죽기 직전에 신앙을 고백하고 떠나는, 세상을 떠나는 경우도 있어요. 이 사람은 한 번도 지상교회에 다닌 적은 없지만 예수님을 믿었다는 사실만으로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지상교회에 소속되어 있지 않았어도 구원을 받을 수는 있어요. 물론 대부분의 경우는 지상교회에 소속되어 있는 성도들이 구원을 받는다고 볼 수 있지만 아주 예외적인 경우에는 지상교회에 소속되어 있어도 구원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고 지상교회에 소속되어 있지 않아도 구원받는 경우가 있어요. 따라서 지상교회에 소속되어 있느냐의 여부가 구원을 받고 천국에 가느냐의 여부를 결정하는 것은 아니에요. 지상교회와는 구별되는 다른 유형의 교회인 천상의 교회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천상의 교회란 진실한 마음으로 예수님이 구주이심을 믿고 구원받은 자로 구성된 교회예요. 이 교회에는 현재 살아있는 신자는 물론 이미 죽어서 세상을 떠난 신자들도 소속되어 있어요. 미래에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모든 신자가 소속되는 하나의 장엄하고도 큰 우주적인 교회예요. 지상교회에 소속되어 있지만 진정한 믿음이 없어서 구원받지 못한 자들은 이 교회에는 포함되지 못하죠. 우리가 진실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면 자동으로 천상의 교회 회원이 되는 거예요.
지상교회에 소속되기 전에 벌써 이 교회, 즉 천상교회에 소속이 되는 거랍니다. 십자가에 달렸던 강도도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고 선언한 바로 그 순간 천상의 교회에 소속이 된 것이고, 평생 지상교회 생활을 하지 않다가 죽기 직전에 신앙을 고백한 사람도 신앙을 고백하는 바로 그 순간에 이 교회의 구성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천상교회 외에는 구원이 없다라고 말하는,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미 천상의 교회에 소속되어 있고 그래서 구원도 받은 사람이 왜 지상교회에 나가야 하는지 궁금하죠? 지상교회에 출석하여 교회 생활을 하라는 말은 혼자 머물러 있지 말고 동료 성도들과 어울리며 공동생활을 하라는 뜻이에요. 이때 분명히 해야 할 것은 지상교회 안에서 공동생활을 하는 것은 구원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는 점이에요. 하나님은 구원받은 백성들에게 혼자 있지 말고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공동생활을 하라고 명령하셨어요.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을 보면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라고 했죠. 하나님이 성도들에게 공동생활을 하라고 명령하신 이유는 공동체 생활이 아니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그리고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 라고 명령하셨어요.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의 모습이에요.
이 삶을 신앙의 공동체 없이 나 혼자 경건하게 살아서 이룰 수 있을까요? 그것은 불가능해요. 이웃을 사랑하려면 이웃과 관계를 맺어야 하니까요. 성도들은 자신만을 생각하는 자기중심적인 삶이 아니라 자기를 희생하면서 항상 다른 사람들을 향하여 나아가는 삶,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삶을 살아야 해요. 그것은 구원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구원받은 백성답게 살아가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랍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칠 절에 보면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라는 말씀이 있죠. 이런 교제와 섬김, 예배가 있을 때 그런 모습을 통해 구원받는 사람의 수가 더욱 늘어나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지상교회에 있어야 할 모습이고 우리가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감사합니다.